예, 임해 삼평동 박종각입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우리 도로교통국 길이 있어야 사람이 가듯 우리 성남의 모든 시작은 도로부터 시작이 되어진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에 문자를 받았습니다. 주민들의 의견을 잘 수렴해서 버스 노선을 저 확충하고 변경했다고 문자를 주시고 또 주민들에게 알려주시는 부분들은 저는 잘 하고 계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조금 전에 우리 의원님께서 상습 정체 구간과 주차장에 대한 여러 활용 방안 부분들은 고민에 고민을 해야 되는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통합재건축 이공삼오 노후계획 도시 정비특별법에 의거해서도 지금 우리가 분당을 만들어가고 성남을 만들어가는 부분에 있어서 도로교통국의 역할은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도로과에 우리가 지금 이천삼 년 사월 오일 정자교 붕괴되었죠.
예, 그렇습니다.
지금 순회교를 남겨놓고 스무 개 교 중에서 임해교를 제외하고 순회교를 뺀 열여덟 개 교가 지금 다 마무리되었지 않습니까?
네, 열여덟 개 다 마무리됐습니다.
너무 길게 가지 않았습니까?
아, 뭐 시민들한테 불편을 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도 이제 정중히 좀 사과를 드리고요. 어, 나름대로 그 어려움 있고 일시적인 겨울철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 다소 좀 늦은 감이 있는데 각 분야에서 담당 공무원들이 또 성심성 있고 현장 체크하면서 하다 보니까 좀 늦은 부분이 있는데요.
예, 예, 맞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합니다.
교량 그 티에프티에서 노력하셨다는 부분, 뭐 노력하지 않았다는 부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길어도 길어도 너무 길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아직도 순회교 내년 칠월에 다시 전면 공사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늘어지는 거에 대해서 주민들은 답답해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 또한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최초 계획을 잘못 세워서 많은 시간이 지나서 엄청난 시간과 금액적으로 재앙을 가져온다는 부분은 시작할 때, 계획할 때 잘해야 된다는 우리 교훈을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국장님.
네, 그렇습니다.
금액적으로도 지금 말하면 천사백 정도 들어간 거죠. 국비 십억을 빼면 천사백십억이 십일호 지금 집행되었지 않습니까?
예, 대략 어, 감, 어, 전산은 아직 마무리 안 됐지만 대략 의원님 말씀하신 천사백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천사백억을 우리 주민들 복지에 쓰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 돈으로 지금 어려운 우리 시민들에게 썼다면 칭찬받고 또 칭찬받아야 될 일인데도 불구하고 도로에다가 다리 공사한다고 지금 시간과 많은 우리 행정에 불편을 준 부분은 잘 생각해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다시 한번 주민들의 말씀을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어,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어, 정자교 보도 쪽에 좀 일부 붕괴됐고요. 총 이십 개 교량 중에 임야교 빼고 열아홉 개인데, 어, 시월에 지금 열여덟 개는 다 준공이 됐고요. 하나는, 어, 순회교는, 어, 새롭게 재축을 해야 되니까.
이건, 그건 지금 다 말씀을 드렸고 지금 행정의 입장에서 시민들에게 하실 말씀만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동안 한 이 년여 동안 시민들의 불편을 드려서 대단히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도 순회교는 최대한 그 공사에 지체되지 않도록 재축을 해서 통행에 불편 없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잘 마무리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안타까운 여러 부분들이 있지만 또 지금 우리가 여러 큰 공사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제대로 해 나가야 되는 부분들은 주민들하고 소통 그리고 안전하게 만들어 나가는데 지금 분당 수서간 그 이 단계 공사 지금 진행은 한다고 한다고 하지만 지금 진척이 그렇게 많이 보이지 않고 있어서 주민들은 답답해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소통들이 좀 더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예, 지난 그 삼월 십육일 전후로 해서 착공을 했는데 옮기는 거 외로는 아마 시민들이 통행하면서 아마 왜 공사가 진행이 안 됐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의-, 어, 의원님께서도 많은 그 지적을 해주셔서 저희도 국가철도공단하고 좀 계속 협의 중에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거의 자체적으로도 좀 그 어떤 대형 사고라든지 이런 부분이 있어서 못했고요. 지난주부터 좀 저희가 이제 장비 좀 들어왔기 때문에 아, 이번 주부터는 공사를 재개해서 철두철미하게 공사 진행할 수 있게끔 신속하게 할 수 있게끔 하겠습니다.
국자, 자, 요 부분은 자료로 제출해 주시고요. 또한 성남역 중심 및, 중심지 및 성남역 복합환승센터 추진 부분도 강력히 지금 촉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국토부에서 답을 못 받았다고만 이야기를 지금 주고 계시는데 좀 더 강력하게 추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 부분도 저희가 챙겨서 꼭 신속히 그 성과를 할 수 있게끔 낼 수 있게끔 노력하겠습니다.
국장님이 직접 챙겨 주시고요. 국토부와 협의 진행 과정들을 소상히 저 자료로 제출해 주시기 바라고, 지난번 시정 질의에 우리 성남시, 성남시 어르신들 교통비 지원금 연 이십삼만 원, 그 분기 오만 칠천오백 원을 지원함에 있어서 어르신들이 불편하고 버스를 타지 못하는 분들에게 택시비도 지원하자, 택시비 역할, 역할도 늘려가자라고 말씀드렸고, 그때 시정질의 답변을 주신 부시장께서 적극 검토하겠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좀 더 주민들에게 다가가는 서비스의 교통비 지원, 어르신들의 교통비 지원, 버스뿐만 아니라 택시비 지원도 해달라는 부분 답변 주시기.
어, 의원님 말씀하셨던 세 이상 어르신 부분에 대해서, 어, 대중교통이 아닌 택시비나 다른 교통이용 시설에 대해서는 많은 좀 장애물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저희가 여기서 아, 언제까지 한다, 언제까지 된다 이렇게 얘기는 못하는데요. 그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은 그 부서에서 상위 부서에 대한 그 내용을 좀 검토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건 좀 일시적으로 답변드리기 좀 어렵지만 하여간 저희가 검토하고 좀 노력하고 있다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노력 진행 부분을 또 자료로 제출해 주시기 부탁드리고요. 지금 우리 보평초 사거리 도로 확장 부분을 가지고 주민들과 우리 구청과 도로과가 협의하고 있습니다. 주민들하고 고민하고 협력하는 과정에서 내년 사월 말까지 마무리하겠다는 계획을 진행하고 있는 부분은 정말 우수한 행정 사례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꼭 내년 사월 말에 정말 주민들이 박수받는 우리 성남시 될 수 있도록 국장님 꼭 챙겨주시기
네, 그 보평초고리 그 확충 알고 해가도 있습니다.
지금 저 챙겨 제가 알고 있습니다. 관련한 부분까지 잘 하고 계신으로 아는데요. 그 부분도 부탁드리고, 다음은 야탑동 테크노파크 시동 관련한 복개도로 관련입니다. 그 복개에서 주차장을 만들었습니다. 도시계획과에 지금 주차 용지로 되어 있지 않는 부분을 지금 이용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 지금 야탑 삼동은 주차장이 지금 부족한 상황이, 지금 과거의 주차장도 지금 아테라 타워를 함으로 인해서 주차장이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산업혁신과와 그리고 저 주차지원과 분당구청이 협의해서 주민들에게 과감하게 주차장을 돌려줄 수 있고 공개할 수 있도록 저는 과감한 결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예. 추 자료로 제출해 주시고요. 어, 우리의 삶에 있어서 분당의 미래, 성남의 미래를 열어가는 데는 정말 중요합니다. 좀 더 미래에 다시 한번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 세심하게 적으로 잘,
네, 의원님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 어떤 유지 관리에도 철저히 기하겠습니다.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